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불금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날씨가 전국적으로 흐리다고 하네요. 곳에 따라 오후부터 빗방울이 내린다고 하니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반가운 소식과 안타까운 소식 둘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올해 유월 다음 달이죠. 승용차 개별 소비세 인하 혜택이 끝나는 달이라 차량 출고를 대기하는 고객들 중에는 세금 혜택 기간 안에 차량이 나오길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으셨을 텐데요. 다행히 정부에서 개별 소비세 인하를 육 개월 더 연장키로 내부적으로 논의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작년 칠월부터 시행된 인하 혜택이 생명 연장을 하게 된 것인데요. 현재 삼 점 오 퍼센트의 개별 소비세 인하가 원래는 다음 달인 유월이 지나면 오 퍼센트로 돌아가는 수순이었죠. 최근 신차 가격표들을 봐도 오 퍼센트 가격 인하 표시와 삼 점 오 퍼센트 인하 가격 표시가 둘 다 존재했던 이유도 이런 이유에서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반도체 부품 수급 문제로 인해 신차를 계약해도 육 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하다 보니 이전에 구매 계획을 세웠지만 아직까지 차량을 출고받지 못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다음 달로 인하가 종료된다는 것에 불합리함을 느낄 수 있음을 감안한 조치가 될 듯한데요. 또한 공교롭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출시와 함께 논의된 것도 더 뉴 팰리세이드의 구매 계획을 가지고 있던 소비자들에게는 한시름 놓을 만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역시 사전계약 대기 구매 고객이 많아 지금 계약한다면 육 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할 수도 있는 변수가 존재하긴 하죠. 현재로선 업계에서 육 개월 추가 연장이 유력하다고 내다보고 있다니 조만간 희망하던 소식이 들렸으면 하네요. 다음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국내 소비자들에게 선보이며 삼십칠 년간의 최장수 모델로 국민 세단이라는 칭호를 받았던 쏘나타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실 겁니다. 얼마 전 코드명 디엔 나인이라는 상표 등록이 나오면서 쏘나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없이 풀체인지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루머까지 나왔던 현실에서 갑자기 쏘나타 단종으로 가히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현재 쏘나타의 코드명 디엔 에잇으로 팔 세대 모델이지만 디엔 나인의 코드명이 나오면서 구 세대 모델의 기대감이 한껏 부풀었던 상황에 이런 소식이 들린 것은 현재 현대차 내부적으로도 디엔 나인의 개발 계획이 전혀 잡혀있지 않다라는 것이 주요 골자인 것 같습니다. 현대차의 신차 주기 계획상이라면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디엔 에잇의 후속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나와야 하는 게 정상적인 흐름인데, 그러기 위해선 이미 디엔 나인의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야 하지만 전혀 그런 움직임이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개발에 착수를 시작한다고 해도 이천이십칠 년이 되어야 출시가 가능하기에 현대차 신차 주기상으로는 의미 없는 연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올해 말이나 내년 초 팔 세대 쏘나타의 디엔 에잇의 부분 변경 모델은 계획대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 이번 팔 세대 모델의 부분 변경 모델을 끝으로 쏘나타는 단종 수순을 밟을 확률이 높아진 것입니다. 현대차 내부적으로도 쏘나타의 생산 인력과 설비를 이미 전기차 부문으로 이관을 위해 작업 중이며 부품 납품 업체들 역시 디엔나인의 부품 개발에 대해 전혀 들은 바가 없다는 소문이 돌면서 쏘나타의 구 세대 모델을 만나볼 확률은 이제 어려워진 것 같아 안타까움이 커지는 시점인데요. 그래도 삼십칠 년간 최장수 모델로 구백만 대 이상 팔렸던 국민 모델인 만큼 그 아쉬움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든지 영원한 건 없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되네요. 이렇게 현대에서도 최장수 모델인 쏘나타의 단종 수순을 밟는 이유는 아무래도 현대의 이천삼십오 년 이후부터는 주요 모델들에서 전동화 모델만 내놓겠다라는 목표도 한몫했다라는 평인데요. 올해 초 쏘나타의 생산 공장인 충남 아산 공장에서 쏘나타를 한 달 정도 생산을 중단하고 생산 설비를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게끔 시설로 탈바꿈한 것 역시 이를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최근 쏘나타의 판매량 부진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조차 급격한 판매량 하락은 현대차로서도 엄청난 신차 개발비가 들어가는 신차인 쏘나타의 구 세대 모델을 생명 연장을 할 이유를 찾기 힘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 시사하는 바는 앞으로도 쏘나타를 시작으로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차종들 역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팰리세이드 역시 이번 부분 변경 모델을 끝으로 풀체인지 없이 다른 모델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왔던 것 같네요. 이렇게 앞으로도 전동화 모델의 급격한 전환 속에 전혀 새로운 차종들의 탄생이 가속화될 것이며 익숙했던 차종들은 인터넷에서 검색해야 볼 수 있는 날도 머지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육 개월 연장이 유력한 개소세 연장 소식과 현대차 최장수 모델인 쏘나타의 단종 이야기에 대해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